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청년어부입니다. 네, 여러분 오늘은 바로 또 임진강으로 왔습니다. 임진강에 얼음이 보이지가 않습니다. 지금 보시면 아주 바람 하나 없고 물이 아주 안정되어 있습니다. 오늘 작업하기 참 좋네요. 오늘 보니까 물이 없는 날이에요. 지금 저렇게 돌이 다 보이고 하는 거 보면은 물이 오늘 없어요. 그래서 가서 그물도 많이 털어주고 정비도 좀 해주고 고기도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날씨가 많이 따뜻해졌기 때문에 과연 이 비닐 없는 고기들이 좀 움직였는지 들어가서 쏘가리라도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임진강으로 가시죠. 네, 여러분 지금 배로 가고 있습니다. 배를 원래 여기다가 세워놨는데 계속 여기 올라타가지고 옮겨줬죠. 어, 이게 발자국 뭐야? 고라니인가? 고라니 물에 빠지면 마음 아파. 오지마 이 자식들아. 다음에 저기 선외기 연료 또 가져왔습니다. 어, 여기다 두니까 아주 좋네. 아주 만족스러워. 눈이 좀 왔죠? 이번에 눈이 왔거든요. 어제. 치어다. 저 뭐야? 무슨 치어야? 배스만 아니면 돼. 우선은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배를 풀고, 아이샤, 배를 풀어줘야죠. 풀어주고 뒤에다가 연결을 해줘야 합니다. 여기다가 연결을 해줘야 돼요. 내 배도 조금 뒤로 가고 잘 연결해줘야 됩니다. 어떻게 된 거야? 어, 너 일로 와. 나 나가게 해줘. 아이샤, 나가야 돼. 여기다가 이것도 안 걸리게, 배에 안 걸리게 잘 해줍니다. 그리고 잠깐만, 배를 좀 깊은 데다가, 깊은 데로 갈까요? 이렇게. 좋았어. 아주 좋았어. 오늘 일이 잘 되고 있어. 너무 타면 안 돼. 살짝 올려서 이거를 딱 걸면은 딱 시동을 걸어줍니다. 오케이, 말해 됐어요. 조금 뒤로 가지고 바닥이 닿으면 안 됩니다. 제 스크류가 엔진이 그러면 큰일 나요. 지금 아주 좋아요. 아주 좋습니다. 어, 물이 왜, 왜, 그 다음에 이거를 다시 내려줍니다. 그리고 갑시다. 이제 저에게는 직진뿐입니다. 빨리 제 구역으로 가서 고기를 마구마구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네, 여러분 제 삼각망에 왔습니다. 아주 설치가 잘 되어 있는 제 삼각망 아주 좋아요. 여기 살짝 뭔가 느슨해졌는데 위에를 좀 당겨줘야 될 것 같아요. 자, 털어주고 이거 줄 잡아야 돼. 그렇지. 이거 줄 잡아주고 올라가 볼게요. 여기를 좀 더 당겨줘야겠구나. 위에를 좀 더 당겨줘야 돼요. 보니까 살짝 얼음 때문에 밑으로 좀 살짝 처진 것 같아요. 고기는 들어왔니? 고기를 한번 봅시다. 고기야. 살짝 깨끗한데? 아닌가? 나의 느낌인가? 여기서 또 잘 보려면 팔책이 한번 우선 할 게 있어요. 이 위를 좀 더 조금 더 쳐 올려줘야 돼. 이렇게 좀 더 당겨줘야 돼요. 아시겠죠 여러분? 한번 해볼게요. 그리고 이 날개도 오늘 다 털어줄 겁니다. 그리고 조금 되면 이거를 전체적으로 안쪽으로 밀어줄 거예요. 또 비가 많이 오면 이거 금방 날아가기 쉬우니까요. 좀 더 당겨줘야 한다. 좀 더! 좀 더 당겨줘야 돼요. 이게 차이가 얼마 안 될 것 같지만 차이가 많이 납니다. 고기 잡는데 영향이 많이 끼쳐요. 또 잘 묶어주고 가야 돼요. 이렇게 잘 됐습니다. 다시 가야죠. 다시 이렇게 팽팽해져야 됩니다. 사실 이게 까딱하면 비만 오면 이게 좀 터져서 살짝 터져서 내려가더라고요. 그러면 안 되거든요. 나중에 좀 더 당겨 줄 거예요. 이 그러면 이 본부를 저기를 풀어주고 여기를 묶어서 뒤로 후진으로 가면은 좀 안쪽으로 들어오겠죠? 그러면 저기서 또 당겨주고 하면은 충분히 잘 될 겁니다. 이해는 잘 안, 안, 안 되시겠지만 그냥 제 계획이에요. 한번 고기를 볼까요? 털어주고 여기도 털어주고 깨끗하게 털어야 고기가 잘 들어간다는 거 잊지 마세요. 그물은 잘 있지? 오늘 그물 찢어지거나 그런 거 있으면 다 꼬매줄 겁니다. 그렇지. 다 올라와. 구멍난 거 없지? 조금씩 봐줘야 됩니다. 구멍난 게 있으면 바로바로 꿰매줄 거니까요. 좋았어. 으, 아, 좋다. 임진강이 숨쉬고 있습니다. 으차! 또 가마우지가 있어요. 이 가마우지. 아, 볼까요? 이 녀석들 내 고기 다 훔쳐먹으려고 아주 단골이 됐구나. 단골이 두 마리야? 아니지? 아, 좋아요. 한 마리가 안 나오네. 아, 이거 크다. 이거는 제가 알아서 폐기 처리하겠습니다. 여기서 참게 살려주고요. 뭐 작은 것들은 뭐 좀 살려줄게요. 좋습니다. 바로 오늘은 자루에다가 담아줄게요. 좋았어. 잘 되고 있어. 그물 아주 좋아. 가봅시다. 이제 다시 설치해줘야죠. 이번엔 가운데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밑에 것도 쳐졌네. 저 밑에 것도 당겨줘야겠다. 안 당겨주면은 안 될 것 같아. 내려봐. 가운데입니다. 대망의 가운데. 가운데는 좀 들어가 있을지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올라오고 있어요. 올라왔어요. 있네 거기. 오이 뭐야. 오이 발차기. 오이 대물도. 오이 붕어 뭐야. 우와. 야, 터졌다 터졌어. 야, 임진강이 숨쉬고 있습니다.
이야, 난리가 났구만 이거. 난리가 났어. 야, 누치 붕어 어마어마하구나 이거. 가져가야지. 가져가야 합니다. 좋아 좋아, 성공입니다. 이거 오늘 좀 더 뒤로 빼주고 갈까? 시간이 좀 애매한데 좀 더 따뜻해질 때 하자. 따뜻해질 때. 쏘가리 나올 때도 돼. 충분해. 지금은 고기만 잘 나오면 돼. 이런 고기만, 붕어도 잘 나오면 좋고. 오늘은 이 날개나 잘 털어주고 가겠습니다. 이거 잡고, 으쌰, 이것도 털어줘야 되거든요. 아, 털어 털어 털어. 아, 이거 구멍이 있는데 이것까지는 괜찮습니다. 밑에가 중요해요. 밑에가. 아래 밑으로 다니는 고기가 좋거든요. 아, 구멍 없지? 구멍 조금씩 살펴주고요. 와, 난리다. 자, 보자. 야, 와, 야, 어마어마하다 이거. 시작됐다. 으차! 이 정도는 들 수 있지. 이야, 기가 막힙니다. 붕어 끝내주네. 붕어 끝내주는 거 두세 마리 있어요. 한탄강, 임진강 붕어가 끝내줍니다. 이게 토종 붕어야, 토종 붕어. 이런 거 어탕에 들어가면 그냥 작살 나겠죠, 여러분? 어, 갑시다. 이야, 끄장하네 이거. 숭어다. 숭어도 나왔다. 붕어 보세요 여러분. 이런 붕어 낚싯대 백 퍼센트 부러지겠죠? 와, 이거 진짜 끝내준다. 빵 보세요. 이거는 뭐 하나 트집 잡을 게 없어. 너무 이뻐. 와, 빵 좋지, 크기 좋지, 때깔 좋지. 비늘 보세요. 이 가운데 줄 가는 거 보이시죠? 토종 붕어. 아, 너무 이쁘다 얘. 끝내준다. 야, 죽인다 죽인다 죽여. 이것도 다 가져갈 겁니다. 누치 크기도 좋고. 야, 이제 왔다 왔다. 봄이 온다. 나의 계절이 온다. 청년어부의 계절이 오고 있습니다. 쏘가리 나오면 기분 작살 나겠다. 쏘가리 이만침 나오면 얼마나 좋아. 그렇게 되면 쏘가리가 그렇게 비싸질 않겠죠. 아, 빨리 좀 넣어주고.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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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나, 난리가 났구나. 어, 야, 여기다 여기다. 아, 어, 야야야 야야야, 기다려 이 자식들아, 도망가지마. 안되겠다. 지금 넣어야겠다. 안되겠다. 넣어줘야 돼. 지금 좀 넣어줘야 돼. 으차. 어우, 난리 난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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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라 들어가라 얘들아, 들어가라. 아, 좋다. 너도 들어가라 들어가라. 아, 아우 좋다. 아유 끝내준다. 참게 한 마리 빼줄게요. 아, 야 너도 들어가. 너도. 이 누치도 이 가시가 있거든요. 등지느러미에. 어, 미수개미 두쟁이가 나왔습니다. 봄에 이것도 난리 나겠죠? 너는 가라. 너는 다 살려줄게. 작은 애들은 보내줄게. 잘가. 오늘 딱 네 자루만 잡자. 네 자루. 네 자루. 으이차. 야 들어가 있어. 기다리고 있어. 끝내줍니다. 아 역시 임진강 감당이 안 될 정도 잡힌다. 이게 어부지. 가자. 다시 설치해 줄게요. 밟아주고 쭉쭉 당긴 다음에 그 다음에 아래 가볼게요. 네 여러분 밑으로 왔습니다. 밑에 좀 있나 한번 볼게요. 그리고 이것도 좀 당겨줘야 되는 게 맞을 텐데. 아니야? 괜찮아? 날개나 잘 털어주고 가자. 밑에는 과연 없어 보인다? 없기는 뭐가 없어. 발차기! 발차기! 많다. 우와 우와. 야, 이거는 안 털어도 되겠다. 그냥 냅둘게요. 이거는 이 정도야 뭐 나중에 털어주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또 저 얼음은 어디서 내려왔대? 이제는 할 일이 있죠. 제일 큰 할 일, 저걸 털어줘야 돼요. 날개, 날개를 털어줘야 합니다. 힘들 예정입니다. 날개 털어주는 게 쉽지가 않거든요. 털어주자. 다 털어줘. 그래야 더 많이 들어온다. 물때 보세요. 이거 다 털어줘야 됩니다. 그래야 다음에 많이 나와요. 아, 얼굴에 다 튄다. 괜찮아. 난 어부니까 이런 거 문제 없어. 팩 하는 거야, 팩. 깨끗하다. 그렇지. 깨끗해야지 고기가 들어오지. 들어오면 고기 안 들어와요. 힘들어서 잘 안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해야 됩니다. 그래야 고기 잡혀요. 됐어, 여기까지만 해도 되겠다. 다 놓고 하자. 다 놓고 해. 안 해도 돼, 안 해도 돼. 괜히 또 잘못되면 안 돼. 찢어질 수도 있거든요. 찢어져요, 찢어져. 지금 잘 잡히고 있으니까 괜찮아요. 그 다음에 물청소 한번 해줘야죠. 자, 깨끗해져라. 깨끗해져라. 나도 깨끗해져야 돼요. 깨끗하게 씻어요. 아, 여러분 보셨죠? 날개는 이렇게 터는 겁니다. 다음에 털 때는 안 찍을게요. 힘들어요. 네, 여러분 또 왔습니다. 위에 거 먼저 볼게요. 이것도 좀 뭔가 이상해요. 아래를 당겨줘야 돼. 이건 아래. 위에는 이상은 없을 거예요. 분명히 아래가 문제가 있을 겁니다. 고기가 우선 있는지 확인해 볼게요. 고기야, 그 사이에 또 들어왔니? 보자. 올라와라. 팔차기. 아, 끝내준다 여기도. 붕어. 야, 쏘가리 없니? 오늘도 그물이 난리가 났습니다. 아, 좋다. 활기차요. 임진강은 아주 활기찬 곳입니다. 너무 좋아. 임진강은 꽝이 없어요. 아, 근데 꽝이 있을 때가 있죠. 당연히. 없을 때가 어디 있겠어요. 봄에 많이 못 잡았잖아요. 참게도 생각보다 많이 못 잡았고, 그래도 이게 어딥니까? 나오는 게 어디예요? 제가 좋아서 하는 일인데 거기에 고기까지 잘 잡히니까 너무 좋죠. 붕어다, 붕어. 붕어야, 나가자. 우와, 우와, 야, 야, 아, 붕어. 와, 붕어 끝내주네 이거. 야, 야, 붕어가 이렇게 좋아? 붕어 미쳤다 이거. 너무 끝내줍니다 이거. 자, 야, 갑시다. 어, 좋다. 좋아요, 좋아요. 와, 우선 참게 작은 것들 영상해 주겠습니다. 야, 오늘 붕어 왜 이래? <laughs> 진짜 미쳤다 이거 붕어. 대물이에요, 다 대물. 야, 얘는 좀 살짝 대물에 못 미치는데, 야, 얘 삼십 될 것 같은데? 아, 삼십 간당간당 하겠다. 와, 미쳤다. 에? 좋아요. 이런 걸 어죽에 넣어줘야 약입니다. 토종붕어가 최고죠. 근데 붕어는 그렇게 많이는 안 나오잖아요. 많이 안 나오는 것 중에 저는 어탕, 어탕, 어탕에다 넣을 겁니다. 여러분들 약 드시는 거예요. 약. 좋아, 좋아. Thank you다. 오케이, 됐어. 독수리다. 여러분, 그러면 이번에 대망의 또 가운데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재밌습니다. 보길 잘했다. 대망의 가운데입니다. 가운데 하기 전에 이거 다 넣어줘야겠다. 우선 넣어야 되니까요. 이렇게 작은 애들은 그러면 바로 살려줄게요. 이렇게 작은 애들은 마지막에 나오니까. 과연, 야, 저 끝에 봐라. 발차기, 발차기. 뭐야, 씨, 깜짝이야. 야, 야, 아, 야, 야, 우와, 와, 난리 났다. 이거 보세요. 가득 찼습니다 또. 하, 이거 구멍 안 나 이거? 그물에 구멍 나겠어. 풀어주고요. 이렇게 좀 당겨줘야 되는 거 아니냐? 잠깐만, 여기를 좀 당겨주자. 내 생각에 여기가 너무 느슨해. 좀 더 당겨줬습니다. 아, 지금 이게 운동장이 이게 좀 이상해. 여기가 좀 이상해요. 닷을 이쪽으로 옮겨야 되나? 우선 고기 먼저 털어줍시다. 또 털어, 털어줘.
쫙! 뭐야, 동자기가 좀 있어? 동자기야 나와라. 안 나올 거면 말고. 다 내려와. 다 내려가 얘들아. 메기가 있어. 와, 이야, 와, 여기도 붕어가 있습니다. 아, 무거워 무거워 무거워. 이야, 죽인다. 너무 좋다. 어름치 발견. 어름치 방생 빨리 해줘야 됩니다. 안 살려주면 큰일 나요. 자, 털어주자. 후후 후, 좋다. 참게 가고. 야, 동작이 보세요. 야, 크기 끝내줍니다. 야, 이런 빠가사리 매운탕 먹어야죠. 야, 좋다. 어름치 발견. 바로 발견했습니다. 바로 방생방생. 잘 가라. 붕어 또 미쳤어. 와, 진짜 붕어 어떡해. 붕어 너무 좋아요. 어, 좋아 좋아. 어, 메기가 와서 죽어있네. 야, 너 메기야, 너 왜 죽었어? 어머나, 어, 징그러워. 얘네도 빨리 넣어줄게요. 우선 여기다가 하나 넣고, 오늘 자루를 내가 다섯 개를 가져왔구나. 네 자루만 잡아도 충분해요. 다 들어가라. 이거 먼저 넣어줄게. 내가 들 수 있을까 이거? 너무 무거운데. 됐어요. 모래무지도 있다. 모래무지 다 내꺼. 들어가. 이제 나올 때가 됐지. 아, 이거 우선 넣어줄게요. 으차. 아, 알아서 들어가라. 무거워서 못하겠다. 아, 야, 너네 방생시켜줄게. 가라. 가. 가. 가라. 가, 가. 이제 아래 거 하고 가운데 거 좀 정리를 좀 해줄게. 와, 쟤 뭐야? 독수리. 다 털어주고 아래로 왔습니다. 근데 뭐 아래는 별로 없을 것 같기도 한데 먹기는 뭐가 없어. 어마어마하네 이거. 팔척이. 와, 왜 이렇게 많아 이거. 야, 미치겠다 이거. 가져가야지 뭐 어떡해. 좋았어. 여기서 이제 봄에 쏘가리가 많이 나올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쏘가리 많이 나와야 하는데. 아, 난리가 났어요. 여기도 난리가 났습니다. 여기도 와, 와, 장관이다. 허리 안 다칩니다. 허리 피면서 이렇게 들어 올려주면 끝. 동작이 있고.
끝장나네 이거. 너무 재밌습니다. 지금 고기가 아주 그냥 난리가 났습니다. 임진강 좋습니다. 올려서 털어줄게요. 어머, 나오세요. 으쌰, 다 나와라. 찢어지면 안 돼요. 아주 잘 돼 있습니다. 이 정도면 퍼펙트 합니다. 아, 또 날개 털어줘야 되는데 큰일 났다. 날개 털고 좀 쉬자. 오늘이 택배 마지막 날이라 저도 가서 도와줘야 되거든요. 택배가 또 여러분들께서 많이 구매해 주셔서 아, 감사합니다. 다 털어줘야 돼. 그래야 고기가 나옵니다. 그래도 잘 돼 있다. 겨울 내내 아주 잘 있었어. 봄 준비하자. 하나씩 다 빼서 여기 육지에서 구멍이 났는지 안 났는지 한번 다 정비한 다음에 다시 한번 설치를 한번 싹 해줄 거예요. 꼭 해줘야 합니다. 우선 배에 정, 청소 좀 하고. 아이씨, 샤워하는 것 같네. 겨울엔 올라가고 가을엔 내려오고, 이 작은 것들이 많이 커서 돌아오기를 바라면서 다 방생을 해줄게요. 어, 여기 동작이 세 마리나 있네. 이제 시작인가? 들어가자 얘들아. 세 개만 해도 충분해. 다른 거 안 봐도 돼. 차! 아, 세 개면 충분합니다. 아, 잘됐다. 아주 아주 잘했어. 깨끗하게, 깨끗해야 됩니다. 뭐든지 깨끗해야 돼요. 이제 육지로 가시죠. 어자, 내 배 다치면 안 돼. 오케이. 아, 나의 순발력. 여러분, 이제 육지로 왔습니다. 워낙 무겁기 때문에 이거를 가져가 볼게요. 으아! 아, 엄청나게 무겁구나. 우선 아, 이거 하나만 있으면 어창 뭐 그거 다 필요 없습니다. 오늘 세망이긴 한네. 내망 같은 세망이다. 아, 이제 어창도 실어놔야 되는데. 물탱크. 아, 이게 제일 무겁구나. 어휴, 어휴, 씨. 우와, 되겠지. 됐습니다. 너 좀 더 올라가. 아, 오늘 하루도 열심히 했다.
네, 여러분, 고기를 다 잡았습니다. 아, 힘드네요. 그래도 오늘 아주 기분이 좋습니다. 고기도 많이 나오고 뭔가 이 성취감이 아주 큰 직업입니다. 여러분, 그러면 고기를 열심히 잡았으니까 우선 집으로 갔다가 뭐라도 한번 먹어야죠. 여러분, 그러면 집으로 가시죠. 네, 여러분, 오늘은 신망리 순댓국이라는 곳으로 왔습니다. 여기서 식사를 해볼게요. 배고파요. 밥 먹으러 가시죠. 여러분, 특을 시켰어요. 먹어볼게요. 젖을 좀 넣어야 될 것 같아요.
잘 담근 거예요. 그래서 자기가 약이지. 좀 제가 직접 짰어요.
아, 말을 못하겠어요. 괜히 혼날 것 같아.
음.
어떻게 해요? 이렇게 말하면 또 지랄. 네. 그래요? 아니야, 그런 생각을 하고 있으면 지가 저한테 저하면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걸
이것도 내가 봤을 때는 자기가 말해야 되는데 저희가 말 안 했다고 뭔가 이월이 마지막에 이럴 것 같긴 해요.
음.
도시에서 몰랐어요. 먹는다고 하지만 벌써 먹고 있습니다.
먹는 재미에 자연을 알아가는
먹어.
앞서 검찰은 남 씨에게 그 형인 징역 십오 년을 구형했습니다. 아파트와 빌라, 세입자 백구십삼 명을 숨겨서 전세보증금 백사십육 억
역시 한국 사람은 밥을 먹어야 돼.
지난해 서울의 한 아파트에서 경찰관이 추락해 숨지면서 드러난 의혹이었습니다. 서울 서부지법은 어제 술 제공한 혐의로 재판에 넘겨진 삼십 대 이모 씨와 사십 대 정모 씨에게 각각 징역 오 년 사 개월과 사 년을 선고했습니다. 재판부는 소위 마약 파티가 될 수 있다는 걸 눈치챘고 모임을 주최하고 다양한 마약류를 제공하고 사용까지 했다면서 양형 이유를 설명했습니다.
아.
또 현대상선이자 국내 최대 해운사인 에이치엠엠 매각이 최종 결렬됐습니다. 우선협상 대상자였던 하림그룹과 지분을 파는 산업은행, 또 해양진흥공사가 일부 사안에 대한 입장차를 좁히지 못한 겁니다. 에이치엠엠은 이천십육 년 유동성 위기로 산업은행 시작. 이번 매각이 결렬되면서 산업은행과 해양진흥공사는 에이치엠엠 칠 년 만에 추진한 매각 시도가 불발된 데다 해운업황도 불확실해 어려울 거란 관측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뭐 온전히 다른 사람한테는
요르단의 발목을 잡히며 결승행이 좌절됐습니다. 한국 축구대표팀은 요르단의 빠른 공격에 수비 조직력이 무너지며 주도권을 내주다가.
음. 여러분, 오늘도 채를 재우고 있습니다. 채 여기 안녕 해줘요.
하나,
안녕. <laughs> 안녕 해줘. 오, 안녕.
하나,
뿌이.
둘,
이건 뭐야?
고,
이거 뭐야? 이쁜 짓. 이쁜 짓. 아이고 이뻐요. 아빠 뽀뽀. 아이고 이뻐요. 자 이제 자자. 이제 코하자. 빨리. 아이고 창피해. 아이고 창피해. 아이고 창피해.
네,
아이고 창피해. 아이고 창피해. 아이고 뭐야 이거. 뿌이. 이쁘지? 이쁘지? 아이고 잘해. 발차기. 발차기 하나 둘 셋. 발차기.
땅, 양, 양, 응, 응?
발차기. 양치기 소녀야? 이제 커야죠. 그죠? 커야죠. 안녕. 안녕. 잘 자요. 바이바이 해야지.
빠빠, 부레,
바이바이. 여러분 좋은 꿈 꾸세요. 안녕.
안녕,
안녕. 아유 발차기.
따, 따, 따.
야.